반갑습니다. 돌집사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과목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과목과 마찬가지로 이 기출문제 공부하는 것에서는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고요. 그 추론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유통관리사 시험을 쉽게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육 번 시작해볼게요. 자, 분석 대상이 되는 점포와의 거리를 기준으로 상권 유형을 구분할 때 상대적으로 소비 수요 흡인 비율이 가장 낮은 지역을 한계 상권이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한계 상권은 다음 중 어느 것에 해당하는가? 자, 요거는 외우신 분들은 상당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상권은 일 차에서 이 차, 삼 차로 나눠지는데요. 자, 우리 한계 상권은 바로 삼 차 상권에 대한 얘기라는 거 뭐 푸시면 바로 풀 수 있는데요. 상권에 대한 이해 한번 해봐야겠죠. 자, 상권은 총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일 차 상권, 전체 이용 고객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흡인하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일 인당 매출액이 가장 높다라는 겁니다. 자, 상점이 분포한 부분부터 오백 미터 이내고요. 자, 직경 일 킬로미터 반경 이내 지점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을 수립할 때 가장 중요한 고객들이 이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차 상권 그 다음인데요. 이제 전체 이용 고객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흡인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멀리 분포돼 있어요. 그래서 상권 범위 자체로 보면 굉장히 넓지만 그 소비자의 밀도는 굉장히 낮은 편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한계 상권 삼 차라고도 볼 수 있죠. 나, 나머지다. 일 차, 이 차를 제외한 나머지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거의 진짜 여행을 와서 오시는 분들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칠 번 볼게요. 소비자들이 점포를 선택할 때 가장 가까운 점포를 선택한다는 가정을 하며 상권 경계를 결정할 때 티센 다각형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티센 다각형이라는 거 먼저 이해를 해봐야겠죠. 자, 공간 독점 접근법에 기반한 상권 구획 모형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상점이 여기 있어요. 가까운 사람들이 이렇게 온다 라는 얘기를 이렇게 그냥 어렵게 한 거예요. 그래서 최근접 상가, 제일 가까운 상가를 선택한다 라는 가설로 상권을 설정한 거고요. 소비자들이 가장 가까운 소매시설을 이용한다고 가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소매 점포들이 규모나 매력도에 있어서 유사하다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가까운 데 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자, 신규 점포 부재 입지 가능성을 판단하기 위한 상권 범위 예측에 사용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티센 다각형의 크기는 경쟁 수준과 부의 관계를 가진다. 자, 이 티센 다각형이 클수록 경쟁 관계에 부를 가진다. 반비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설 간 경쟁 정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 라는 요 내용들이 티센 다각형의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티센 다각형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가장 옳은 건 무엇인지 볼까요? 자, 삼 번 되겠죠. 근접구역법. 어, 가까운 점포를 선택한다는 가정. 요 내용 하나 가지고만 해도 사실 삼 번이라는 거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십칠 번 같은 문제는, 어, 상당히 좋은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소비자들의 점포 방문 동기를 개인적 동기, 사회적 동기, 제품 구매 동기로 분류할 수 있다. 이때 다른 항목들과 다른 유형의 동기로서 가장 옳은 것은, 자, 우리가 지금 유추 한번 논리 이제 추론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기 참 좋은 문제네요. 자, 개인적인 이유와 사회적인 이유와 그리고 제품을 구매하는 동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점포를 방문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친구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교적인 경험. 음, 사교적인 경험 때문에 점포 방문 동기 어디, 자, 개인적 동기, 사회적 동기. 자, 굳이 한다면 뭐 사회적 동기에 해당할 수 있겠는데 아리까리 하니까 세모 해볼게요. 자, 기분 전환이다. 자, 요거는 개인적 동기에 해당할 수 있겠죠. 자기 만족. 자, 이것도 개인적 동기겠죠. 자, 역할 수행이다. 요거는 사회적 동기. 우리 사회적으로 봤을 때, 아, 이 구성원이 된다라는 거. 그런 느낌이구나 보시면 되겠고요. 새로운 추세 학습이다. 자, 요것도 사회적 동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사교적 경험 약간 아리까리 했었던 게 요게 정답이 될 확률이 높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나마 어, 얘가 좀 제일 동떨어져 보인다라는 거를 선택을 해주는 것도 하나의 추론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통관리사는 계속 이렇게 추론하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점포를 이용하는 고객 인터뷰를 통해 소비자의 지리적 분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요 문제 같은 경우 솔직히 질이 좋은 문제라고 저는 생각이 안 드는 게, 고객 인터뷰라는 거 말 그대로 점포에 온 고객한테 어, 이제 어디서 오셨어요? 라고 해서 지리적 분포를 확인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요거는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자, 컨버스의 소매 인력 이론과 라일리의 소매 인력 모형법, 이 두 가지를 사용하는 것이 이제 고객 인터뷰를 사용한다라는 내용이 유통관리사에 있어요. 그래서 공부 잘하신 분 일 번 아니면 오 번인 것 같은데 라고 고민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컨버스의 소매 인력 이론과 라일리의 소매 인력 모형법, 이 두 가지가 결국 하고자 하는 것이 뭐냐? 바로 고객 전표법이죠. 고객이 어디에 spotting, 어디에 위치해 있냐, 요거를 알아내기 위한 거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정답이 사 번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까다로운 문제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보겠습니다. 입지 분석에 사용되는 각종 기준에 대한 내용으로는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보기 대충 보니까 뭐 호환성부터 접근성, 인지성, 확신성, 가시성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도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사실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어, 정답 같은 경우 먼저 보시면 사 번인데요. 왜? 확신성이란 단어 자체가 없어요. 자, 이 기준은 네 가지 있습니다. 접근성, 인지성, 가시성, 호환성, 그리고 홍보성. 이렇게 다섯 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확신성은 존재하지가 않고요. 여기 네 가지가 나와 있다라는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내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호환성, 해당 정보를 다른 업종으로 쉽게 전환할 수 있는가, 여기 호환 가능한가, 접근성, 고객이 쉽게 접-, 접근할 수 있는가, 인지성, 쉽게 점포를 찾을 수 있는가, 어, 쉽게 위치를 설명할 수 있는가, 그리고 가시성, 고객이 점포를 쉽게 발견할 수 있는가가 되겠고요. 추가로 홍보성은 고객에게 어떻게 점포를 홍보할 수 있는가, 이 점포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홍보하기가 쉬운가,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아래 글상자 내용은 허프 모델을 조용, 적용하여 신규 점포 입지를 분석하는 단계들이다. 일반적인 분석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할 때 가장 옳은 것은, 자, 우리 허프 모델을 일단은 모른다고 가정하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 점포 크기 및 거리에 대한 민감도 계수를 추정한다. 자, 거리에 대한 민감도 계수를 추정한대요. 자, 이 번 소규모 고객 집단 지역으로 나눈다. 자, 지역으로 나눈다. 신규 점포의 지역별 예상 매출액을 추정한다. 자, 전체 시장, 즉 조사할 잠재 상권의 범위를 결정한다. 자, 각 지역에서 점포까지의 거리를 측정한다. 자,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냐라는 걸 알려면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자, 그렇다면은 일단은 먼저 지점을 설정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먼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지점 먼저 설정을 할 때 보니까 지역 설정하는 거는 니은 지역 설정. 자, 그리고 또 보니까 음, 자, 지역 설정하는 건 니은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또 보니까 리을 보시면은 조사할 잠재 상권의 범위를 결정한다. 자, 더 중요한 거죠. 어디를 조사할 거냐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먼저 어디 조사할지 정해야겠죠. 자, 리을부터 시작을 해야겠습니다. 자, 나머지 지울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보니까 디귿 아니면 니은이네요. 자, 디귿 볼게요. 자, 신규 점포의 각 지역별 예상 매출을 추정한다. 니은은 소규모 고객 집단 지역으로 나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고객 집단을 먼저 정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예상 매출액을 먼저 추정해야 될까요? 자, 예상 매출액을 추정하려면 지역이 먼저 설정돼 있어야겠죠. 그래서 니은 되겠습니다. 정답 사 번인 거 여기서 나왔고요. 자, 미음도 볼게요. 자, 이제 지역을 설정했죠. 자, 지역에서 점포까지 거리를 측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냐, 기역이라고 하네요. 점포의 크기 및 거리에 대한 민감도 계수를 측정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 예상 매출액을 추정하면 되겠구나. 어느 정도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정답을 풀어볼 수 있는 방법도 있겠죠. 자, 근데 허프 모델을 알고 있다. 자, 허프 모델, 시설과의 거리, 시설의 규모가 소비자 흡인 요인이 된다는 것, 즉 가깝고 시설이 크면 소비자 효용을 준다는 말이 됩니다. 자, 요 내용 가지고 보면은 순차적으로 우리가 조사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지 좋을까, 요 내용을 추론을 해본다고 하면 조금 더 문제 푸는 게 쉬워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순서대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은 아, 충분히 이렇게 하는 게 맞겠구나 라는 뉘앙스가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요 순서 같은 경우에는 외운다라는 개념보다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점포를 개점할 경우 전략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런 거 두리뭉실한 거 물어보는 거 제가 추론해서 천천히 읽어보면서 풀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전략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가장 옳지 않은 것이에요. 자, 먼저 일 번, 경쟁관계에 있는 다른 점포의 규모나 위치도 충분히 검토한다. 저거 검토해야겠죠? 자, 이 번, 상품의 종류에 따라 소비자의 이동거리에 대한 저항감이 다르기 때문에 상권의 범위도 달라진다. 아, 요것도 당연히 맞는 말이겠죠. 아무리 매력적이라 하더라도 멀면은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삼 번, 개점으로 인해 인접 주민의 민원제기나 저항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검토한다. 자, 요것도 충분히 검토를 해 보셔야겠고요. 자, 그리고 사 번, 점포의 규모를 키울수록 규모의 경제효과는 커지기 때문에 규모를 최대 규모를 지향한다. 자, 요거 틀린 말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추론 과정에서도 할 수 있는, 하나 알 수 있는 게, 유통관리사 시험도 사람이 만들죠. 그렇다 보니까 너무 극으로 가버리면은 틀린 내용이 보통 많다는 겁니다. 자, 규모의 경제 좋으니까 무조건 큰 게 좋아. 혹은 무조건 작은 게 좋아. 어, 스트레스는 아예 안 받는 게 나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는 보통 정답이 될 수 있는 확률, 보통 틀린 내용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맞는 내용입니다. 자, 최대 규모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 아니죠? 자, 내가 삼 층짜리 치킨집을 차렸어요. 그렇다고 해서 손님이 많이 올까요? 굳이 그렇다는 건 아니다. 굳이 그렇진 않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 어, 읽어보니까 요건 조금, 음, 너무 오바를 했어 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오 번도 볼까요? 점포는 단순히 하나의 물리적 시설이 아니고 소비자들의 생활과 직결되며 라이프스타일에도 영향을 미친다. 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점포가 지금 구색을 갖추고 있다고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나라면 어떻게 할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A시의 인구는 이십만 명이고 B시의 인구는 오만 명입니다. 두 도시 사이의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다. 자, 컨버스의 상권 분기점 분석법을 이용할 경우 두 도시 간의 상권 경계는 A시로부터 얼마나 떨어진 곳에 형성되겠는가? 자, 요 계산하는 문제 꼭 하나씩 나옵니다. 자, 근데 보통 컨버스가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개념 확실히 잡아두시면 됩니다. 자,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자, 먼저 밑에 제가 공식을 놨죠. 자, 요게 이제 컨버스 상권 분기점 분석법. 즉, 그냥 컨버스 문제는 요 공식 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자, 단, 기준 지역 인구와 외부 지역 인구만 잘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에 힌트를 줘요. 자, A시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 곳인가? 자, 그러면 기준 지역 인구가 A시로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십만이니까 우리 뒤에 만 단위는 제가 절삭하겠습니다. 자, A 이십만 명이죠. 자, B 인구는 오만 명입니다. 자, 루트 씌울게요. 자, 요거 계산하면은 사분의 일 되죠. 사분의 일 루트는 뭐다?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러면은 다시 써보면은 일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거리. 거리는 무엇이죠? 십오 킬로미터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우리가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번분수로 계산을 하셔도 되고, 자, 어쨌든 저는 뭐, 어, 이분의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번분수로 계산할게요. 십오는 일 분의 십오죠. 자, 그러면 가운데 있는 게 분모가 되죠. 사. 일 곱하기 삼은 삼, 십오 곱하기 이는 삼십이죠. 자, 이 숫자를 풀면 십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로부터, 어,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형성이 될 것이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요거는 같은 문제 반복해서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 안 풀어보셔도 돼요. 자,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상가 임대차 관계에서 권리금을 산정할 때 근거가 되는 유무형의 재산적 가치로 가장 옳은 것은, 자, 무슨 말이냐? 권리금 산정할 때 우리가 이 가게 권리금은 오천만 원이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뭘로 산정하냐 이런 거죠. 자, 먼저 거래처. 자, 거래처가 많아요. 그러면 영업권리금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가 건물의 위치. 위치가 정말 좋아요. 이것도 권리금이라고도 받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자, 영업상의 노하우. 요것도 영업권리금에 포함됩니다. 자, 영업시설 비품, 이거는 시설 권리금에 포함이 되겠죠. 자, 임대료 지불 수단. 자, 이게 뭐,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현금으로 주든 카드로 주든 그렇다고 해서, 어, 저희는 현금으로, 어, 지불을 받고 있기 때문에 권리금이 높아요. 자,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이것도 우리 경험상으로 한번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볼게요. 자, 소매점 입지 유형 가운데 아파트 단지 내 상가의 일반적인 특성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자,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자, 주고객이 누굴까요? 자, 아파트 단지분들이겠죠? 자, 요거는, 자, 시험에서 알려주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추론을 해보자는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서. 자, 그러면은 연령대는, 연령대는 굉장히 다양할 것이에요. 자, 그러면은 매출에 영향이 있는 건 뭐다? 아파트 단지 세대수가 될 수 있겠죠? 단지 세대수. 자, 우리 대충만 생각해봐도 이런 것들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공급 면적 변화가 어려워 일정한 고객 확보를 통한 꾸준한 매출이 가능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가게 확장을 할 수는 없죠. 하지만 고객들은 늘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 상권은 항상 일정하다는 거죠. 그래서 꾸준한 매출은 가능할 수 있겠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이 번 보시면요. 수요 공급 측면에서 아파트 단지 가구 수와 가구당 상가 면적을 고려해야 된다. 자, 이것도 맞는 말이겠죠. 자, 삼 번. 자, 주요 지역 거주자의 상가 이용과 같은 활발한 외부 고객 유입이 장점이다. 자, 우리가 아파트 단지에 있는 편의점을 굳이 굳이 가진 않습니다. 자, 아파트 단지 내에 맛집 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보통 맛집이라는 것은 좀 멀리 상권을 넓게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외부 고객이 좀 더 많을 것이다? 그렇지 않겠죠? 정답 삼 번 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한번 아파트 단지 상가에 어떤 특징이 있을까 고민을 한 번만 해보는 것이라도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유통관리사 문제 시험을 풀 때는 시간에 허덕여서 문제를 푸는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충분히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사 번도 볼게요. 편의품 소매점의 경우는 대형 평형보다 중형 평형 단지가 일반적으로 더 유리하다. 자, 요건 아파트 단지 상가 내기 때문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저번 관련 법규에서는 단지 내 상가를 근린생활시설로 분류하여 관련 내용을 규정을 하고 있다. 자, 요런 내용, 아, 요거는 내가 모르는데? 라고 하지만 삼 번 같은 경우가 확실하게 내가 정답이야, 내가 틀린 내용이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근린생활시설이구나 라는 거 추가로 알아두시면 되겠죠.